왜 너는 나를 만나서
어디 가느냐?
아!
이놈은 누구냐?
나는 부여의 왕자 주몽이다.
내 놈이 주몽이든 뭐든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아, 너희 부족을 크게 키워주려고 왔다. 여기서 가장 높은 사람을 불러오거라.
이리로 오시지요.
아, 이분이 가장 높은 분인가?
우리 엄마다.
얼굴을 보여달라.
어머니 괜찮으시겠습니까?
너희들이 볼 때는 어떠냐?
적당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알았다.
어머니를 모욕하는가?
왜 놀란 거지?
아닙니다.
너의 능력을 보여줘라.
저의 능력을 보고 싶으시다면 자, 보시죠. 야.
어머! 누나 다 준비됐다. 몸만 와라.
오케이.
아버지, 제가 왔습니다.
너 누군데?
아버지 아들입니다.
증거를 보여라. 아니 이건
자기! 아버지?
아니, 나의 아들 유리구나. 야, 너가 다음 왕이다.
아버지. 주몽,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다음 왕은 유리일세.
아버지, 저희는요?
다음 왕을 노리시길.
아니 이게 무슨...
주몽이 나쁜 놈!
진짜 너무해.
가자 아들아!
이게 사람이야?
가보시던가.
차도 나와.
자, 안녕하세요. 풍양중학교 여러분. 앞에 영상은 잘 보셨나요? 네, 너무 창피합니다. 네, <laughs> 고개를 못 들고 다닐 것 같습니다. 자, 앞에 영상에 대해서 조금 추가 설명을 하자면요. 소서노라고 하는 여자는 계루부의 공주 출신인데요. 북부여 왕의 서손인 우태라는 남자와 결혼해서 비류와 온조라는 아이를 낳게 됩니다. 근데 이제 주몽을 만날 때쯤에는 이제 우태는 없고요. 비류와 온조를 데리고 있는 약 30쯤의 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몽 같은 경우는 동부여의 금화왕의 아들인데요. 임신한 아내를 버리고 이제 부여를 탈출해서 오게 되죠. 소손을 만났을 때 주몽은 한 20살 정도의 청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상녀와 연하남의 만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소서노는 주몽의 어떤 재능을 알아봤고요. 주몽은 소서노의 어떤 재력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소서노는 자신의 재력을 통해서 주몽을 왕으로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주몽이 왕이 된 이후 부여에 버려두고 왔던 임신한 아내의 자식이 찾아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결국 비류와 온조가 또 소서노가 함께 고구려를 떠나게 됩니다. 이 내용이 바로 앞에서 보셨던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구려의 성장을 보시면요. 고구려는 오부족 연맹체로 졸본에서 시작해서 점점점 세력을 넓히고요. 국내성으로 천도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고대 사회를 공부하실 때는 꼭 세 가지를 염두에 두시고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불교 수용을 누가 했는지. 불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왕즉불위라고 해서요, 왕을 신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불교는 왕권 강화에 가장 큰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또 하나는 부자 상속을 누가 했는지. 아들한테 상속할 수 있다? 이것도 왕권이 강화됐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율령반포입니다. 율령이라는 것은 어떤 법령인데요. 이 법령을 제정함으로써 왕이 다른 귀족들과의 어떤 차별성을 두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또 다른 의미로는 국가의 어떤 체계가 잡혔다라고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약간 더 풀어서 하자면 한강 유역을 누가 차지했는가, 그것도 집중적으로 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강 유역을 차지했다는 얘기는요, 중국과 직접 교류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중국은 그 당시 최고 선진국이었고요. 중국의 문물을 받아들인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국가의 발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조왕 같은 경우는 옥저를 정복하게 됩니다. 민면의제를 가지고 있던 옥저가 드디어 멸망하게 됐죠. 이리저리 뜯기기만 했는데. 자, 그리고 계루부 고씨가 왕위 세습을 독점하게 됩니다. 다른 부가 아닌 계루부만이 이제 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즉 계루부는 오부 중에서도 조금 특별한 존재로 발돋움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중국의 한나라와의 어떤 대항 과정에서 국가가 성장하게 되고요. 고구려 나라가 중앙집권화를 왕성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틀을 마련한 왕이 태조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태조라는 이름은 국가의 창시자한테 붙여주는 이름이거든요. 근데 사실 고구려라는 나라의 창시자는 동명성왕, 즉 주몽이잖아요. 태조왕에게 태조라는 이름 붙인 거를 보시면 어떤 고구려라는 나라가 굉장히 변화된, 국가가 탄생한 것만큼 변화된 계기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보셔야 될 것은 2세기 고국천왕이 되겠습니다. 자, 고국천왕은 드디어 계루부고씨의 왕위세습 독점에서 벗어나 아예 부자상속 단계를 만들게 되고요. 또 기존의 오부가 어떤 부족적인 개념이었거든요. 이 부족적인 개념의 오부를 행정적인 오부로 바꾸게 돼요. 즉 기존에는 왕이 있고 부족장이 있었고요. 왕이 부족장을 함부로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 부족장들이 하나의 한 세력이 아닌 왕의 신하로서 바뀌게 됐던 시기가 고국천왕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고구려의 발전 단계는요, 4세기 초반 미천왕 때까지 이르게 됩니다. 미천왕 때는 드디어 요동 지역을 정벌하게 되는데요. 이 미천왕의 어떠한 강력한 팽창 정책을 끝으로 고구려는 흔들리게 됩니다. 자, 미천왕의 뒤를 이어 동천왕이라는 왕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동천왕 때 결국 북쪽의 전연이라는 나라한테 공격을 당하면서 결국 국내성이 함락을 당하게 됩니다. 또한 미천왕의 시신도 이때 도굴을 당해서 전연에게 끌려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국가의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고국원왕이라는 왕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고국원왕은 이 당시 낙랑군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그 낙랑군이 위치했던 자리를 대방고지라고 해요. 이 대방고지가 지금으로 치면은 평양 근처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평양 근처를 두고 백제의 근초고왕과 고구려의 고국원왕이 부닥치게 됩니다. 둘 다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었어요. 이 평양 지역은요. 고국원왕 같은 경우에는 어떤 흔들리고 있는 고구려를 바로잡기 위한, 또 백제 근초고왕 같은 경우에는 영토 확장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둘이 맞붙었고 결국 이 전쟁에서 고국원왕이 전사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고구려와 백제는 형제의 관계가 아닌 거죠. 왼수 관계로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흔들리는 고구려를 다시 일으켜 세운 인물이 4세기 후반 소수림 왕이 되겠습니다. 소수림 왕은 우선 불교를 수용하게 됩니다. 아까 불교 되게 중요하다고 했었죠? 불교에는 왕즉불이라는 사상이 있기 때문에 즉 왕권 강화를 위해 불교를 수용하게 됩니다. 왕즉불은 왕이고 부처라는 뜻이에요. 즉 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율령을 반포하게 됩니다. 율령을 반포함으로써 어떤 국가의 법 체계를 형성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태학을 설치하게 됩니다. 태학은 지금으로 치면은 유교를 공부하는 대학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유학을 공부시켜 인재들을 만들어서 국가 발전에 이바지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백제는요, 비류와 온조설화를 들어보신 적이 있죠? 자, 소서노와 함께 남쪽으로 떠난 비류는 인천 쪽에, 온조는 지금 하남 위례성 쪽에 자리를 잡게 되고요. 결국 나중에 비류 쪽이 멸망해서 결국 온조 쪽과 함께 붙어서 백제란 나라가 됐다라고 우리는 설화에서 봤습니다. 온조가 위치한 하남 위례성은요, 지금의 풍납토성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위례라는 말이 어떤 지역명은 아니고요. 흙으로 쌓은 울타리 또는 우리라고 할 때 울타리 할 때 울자와 어떤 우리 있죠? 요거를 한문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위례라는 표현을 썼다라고 해요. 즉 울타리 성, 위례성이 되겠습니다. 자, 마한의 소국으로 시작하는 우리의 백제, 점점점 성장을 거듭하게 되고요. 3세기에 돼서 고이왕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면서 백제는 어떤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고이왕 때는요, 마한에서 가장 강했던 나라가 목지국이라는 나라가 있었거든요. 이 목지국을 멸망시키면서 마한의 어떤 맹주 같은 자리를 차지하게 되고요. 육자평 16관등이라고 하는 어떤 관직 체계를 완성하게 됩니다. 또한 관복을 제정해요. 즉 관직에 따라 입을 수 있는 색깔의 옷을 정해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율령을 반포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국가의 틀을 형성했다고 보시면 되겠죠. 즉 백제의 중앙집권화를 위한 기틀을 마련한 왕 3세기 고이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고이왕 이후로 백제는 굉장히 발전하게 되고요. 4세기가 되면은 근초고왕이라는 왕이 등장하게 됩니다. 빠밤! 자, 근초고왕은요, 왕위의 부자 상속을 하게 됩니다. 즉 왕권이 굉장히 강해졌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마한의 전 지역을 다 차지하게 됩니다. 이제 마한이라는 어떤 연합국은 없어지고요. 이제 백제라는 나라가 마한을 대신해서 거대한 존재로서 등장하게 됩니다. 또한 고국원왕과 평양 지역을 두고 전투를 했고요. 결국 이 과정에서 고국원왕을 전사시키게 되죠. 어떻게 보면 유리와 주몽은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형제잖아요. 그 전까지는 고구려와 백제가 사이가 좀 좋았다고 해요. 하지만 근초고왕이 고국원왕을 전사시킴으로써 백제와 고구려는 이제 원수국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이런 근초고왕 때는요, 그런 평양 지역뿐만 아니라 중국의 산둥, 지금으로 치면은 상하이죠. 위쪽에 요서 지역, 일본의 규슈 지역까지 진출을 하면서 굉장히 큰 발전을 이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잘 보시면 산둥이나 요서나 규슈는 전부 다 배를 타고 가야 되거든요. 즉 어떤 해상 왕국으로서의 백제가 발돋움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근초고왕 이후에 등장하는 침류왕 때 백제는 불교를 수용하게 됩니다. 자, 이제 고대 국가의 어떤 중앙집권 성립 조건이었던 불교, 부자상속, 또 율령반포, 이 세 가지가 어느 왕에서 이루어졌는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자, 풍양중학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